아, 이거 재밌네. 아, 이번에는 세 번째 주식 관련. 아, 이건 좀 약간 애매해요. 주식 그 많이 나오잖아요. 유튜브에 보면은 뭐 뭐 뭐 뭐 뭐 어디 어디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렇게. 근데 그 사람들이 딱 아침에 딱 있다가 아, 이제 뭐 하나 쳐다보고 있는 게 이제 이제 그 말씀드릴게 하면서 딱 불러요. 그럼 그게 갑자기 막 하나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. 그럼 사람들은 와, 진짜 전문가다. 어떻게 저걸 다 알지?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, 진짜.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. 그 사람이 어느 정도 구독자가 있으면은, 예를 들어 구독자 만 명이 있다. 그럼 그 중에 한 라이브를 한 삼천 명 정도가 보고 있었다. 그러면 그 사람들 중에 천 명 정도가 투자를 다 쳐요. 그럼 천 명 정도가 주식을 어, 예를 들어 한 오백만, 오백만 원 정도 천 명이 샀다 쳐요. 그럼 얼마? 오십억, 오십억. 그러면은 어떤 주식이든 간에 오십억이면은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. 충분히. 그러면 자기는 어떻게 해? 미리 사놨지. 선행매매 하는 거예요. 그냥 자기는 어 샀으니까 대충 이렇게 걸어놔요. 또 그런 애들 항상 하는 게 있어요. 자기는 이게 그 매도 타이밍 또 알려줄 거야 아마. 만약에 만 원이다. 그러면 한 삼, 사 퍼센트 매도 타이밍 걸어놔요. 그냥 한 만 원 삼백 원, 사백 원. 그럼 손절 타이밍 한 오, 육 퍼센트 걸 거야 아마. 하면 구천오백 원 이렇게 걸어놓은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딱 올라갔다 떨어지는 것이죠. 왜냐면 올라갔다가 이게 그 자기가 말했잖아요. 말하는 순간 누군가 사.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. 아, 그러면 또 나머지 이제 뒤에 개미들이 또 타. 진짠가? 떨어져. 그럼 손절. 그럼 자기는 다 맞는 거예요, 이게. 어, 내가 말했잖아요. 삼 퍼센트 익절 타이밍, 오 퍼센트 손절 타이밍. 다 맞잖아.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, 이게. 근데 이게 진짜로, 아, 진짜 그 주식 시장이나 그런 거는 솔직히 주식이든 코인이든 간에 이 개미들이 올리는 게 거의 없어요. 다 세력들이지. 세력이 흔들어 주니까 거기서 이렇게 파동치고 먹는 거지. 근데 그 사람들이 물론 오래 했기 때문에 대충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사람들 너무 맹신하지 말자 이거예요. 왜냐면은 그 사람들 때문에 뭐 그 사람들이 그 유튜브에 그 나오잖아요. 자기 수업 강의 얼마, 자기 이제 주식 같은 경우는 그 뭐지? 이렇게 그 주식 계산기라고 하나? 뭐 그런 게 있어요. 그거 만들어주는 게 뭐 백 얼마, 뭐 몇백만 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다 말했잖아요. 그 주식, 주식 하는 사람들도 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뒤로 강의 빼먹거나 그런 거예요, 다. 근데 그런 거에 속아가지고 저, 유튜브만 쳐다보고 있으면 와, 저 사람 맞는 것 같아.
어? 어, 진짜, 오, 진짜 잘한다. 뭐, 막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우르르 하면 우, 우. 이렇게 말하면 우 하잖아요, 이게. 옛날 영화에 보면은 작전 나오죠, 작전. 어? 그 교주, 교주라고 하잖아. 내가 이렇게 말하면은 우, 이렇게 말하면 우. 똑같은 거예요. 이게 세력들이 올린다 하지만 이 유튜브가 말하는 순간 이 조그만 사람들 그 한 천 명 정도 되는 구매자들이 세력이 되는 거예요, 순간. 그래서 산단 말이야, 봐. 그러면 올라 삼 퍼센트 사 퍼센트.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또 예를 들어 그렇게 자기가 딱 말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. 그럼 이렇게 말할 수 있지. 아, 우리 신도들 날 너무 못 믿는 것 같은데 오릅니다. 믿어보세요. 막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근데 진짜 조심해야 합니다. 주식에서 선행매매하고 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, 유튜버들 중에. 나는 그거 보면서 아우 참 저기서 저 사람들 왜 또 자기 돈 열심히 번 돈 왜 저다 꼬라박지? 나 그 생각 너무 많이 한단 말이에요. 왜냐면은 그 사람들이 내가 그 사람 말 믿고 딸 수도 있지만 잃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내가 돈 잃었다 해서 이 잃은 돈을 그 사람들이 보전해 주진 않아요. 자기가 감당해야지. 근데 그걸 가지고 자기 돈인데 왜 남만, 남의 말 믿고 하는지 난 이해가 안 가, 진짜. 진짜 조심하세요. 주식이든 코인이든 간에 그, 그 유튜버나 유튜버의 구독자 많은 애들 하는 말 믿지 마세요. 믿을 게 없습니다. 다 그렇게 해가지고 뒤에서 따로 빼먹고 따로 돈 받고 다 하고 그 자기 뭐, 뭐 브이아이피 멤버들 이렇게 아마 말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 브이아이피 뭐야? 미리 자기 돈 받고 미리 이제 회원 만들어 놓고 얘네한테 이거 자기가 딱 사놓고 얘네한테 이거 오르 갔습니다 말해. 그럼 조금 올라. 그럼 이때 이제 여기다 이제 나와서 일반 회원들한테 아 이거는 브이아이피 회원들한테 뿌린 건데 하나 알려줄게요. 딱 불러. 막 여자 좀 이제 일반 개미들 또 타. 몰라. 그럼 나머지 사람 다 익절하고 나와. 그럼 떨어져. 이거 이런 게 너무 많아요, 주식에서. 그러니까 자기 돈 자기가 지키자고요. 남의 말 듣고 해서 남의 말 듣고 해서 돈 잃어가지고 뭐 억울하다? 그럴 말 할 자격이 없습니다. 애초에 주식을 하든 코인을 하든 간에 자기 소신껏 하세요. 주식 그 남의 말 믿고 하는 거는 진짜 남한테 그냥 돈 기부하는 거예요, 기부. 절대 그러지 맙시다. 화이팅!